부산을 제외한 대구, 대전, 타 광역시들을 보면은 도시구조가 방사형으로 넓게 바둑판으로 잘 짜여진 교통망으로 되어 있는 단핵 구조에서는 전 지역에서 어떤 매도 갈아타기 반응이 나와도 가장 상급지 1급지로 몰리는 수요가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근에 대구 수성구 16억 거래, 대구 W 18억 거래, 신축발 제니스까지 가세해주니 짧은 시간에 폭발적인 상승 거래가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부산에는 사실 산과 바다로 강으로 다 갈라져 있는 지리적 요건 때문에 그런 상승 반응이 분산되고 펼쳐져 가지고 상세돼서 상승 거래도 타도시 대비해서 늦게 오는 경향성이 있는데, 그 부산 중에서도 가장 방사형 도심 구조, 단핵 구조로 만들어진 곳이 바로 동래구거든요. 금정구 남산동, 구서동 해가지고 그 아래쪽으로 동래구 아시아드 라인까지 그렇게 이어지는 지하철 라인에서도 아시아드 라인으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비싸지는 그런 서열화 구조와 부산에서 가장 넓은 동래구 연제구까지 넓은 방사형 바둑판 구조에서 나오는 실거래들은 사실상 해운대, 수영구, 남구의 상승 속도보다는 이렇게 한번 조건이 갖춰지면 폭발적인 에너지가 나온다라는 거 동래구에서 역시 보여주는 거거든요.